이야기는 내가 어렸을 적 아버지에게 들은 이야기를 기억하는 선에서 하는 실화이다. 아버지의 선배이셨던 유명 창업주는 가게 이름만 대도 누구나 아는 현재는 대형 프랜차이즈로 발전한 곳이다. 우리 가족은 당시 상대적으로 낙후된 S지역에서 오랜 기간 살고 있었다. 아버지는 동네에서 음식점을 운영했고 장사는 그럭저럭 잘 되는 편이어서 바쁜 나날들을 보내긴 했지만 학업 지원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없었다. 아버지의 선배 중에 제이 역시도 같은 요식업에 몸담고 있었고 살던 지역에서 가게를 오픈을 하려 했다. 제이는 같은 업종에 몸담고 있는 지인들에게 자문도 구하고 논의도 하며 가게 자리를 알아보던 중 가게를 열기만 하면 해가망신하며 무조건 망해 나간다는 곳을 지목을 하고 조언을 구했다. 모두들 거긴 아니라고 이구동성으로 말을 했고 심지어 그 가게 터는 도깨비터라 아버지를 포함한 지인들은 극구 만류됐다고 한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제이는 결국에 싸게 6평 남짓한 가게를 계약하게 됐고 그렇게 보쌈집을 운영하게 되었다. 제이의 지인들은 너도 나도 제이가 얼마 못 가 재산을 탕진하고 망해 나갈 거라고 입을 모아 말했다. 아니나 다를까 제이의 가게는 장사가 안 됐고 날로 시름이 깊어져 갔다. 지인들의 모임에서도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가게터 자리는 좋은데 파리가 날린다는 게 이해할 수 없다고 하소연을 했다. 아버지 역시 거긴 아니라고 극구 말렸는데 왜 돈을 버리냐고 안타까워했고 이상한 기운이 있는 터를 들어가서 스스로 고생을 자처했다고 말을 했다고 한다. 그날 제이는 속상한 마음에 술을 코가 삐뚤어질 정도로 진탕 먹고 본인의 가게로 가서 잠을 자게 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며칠 뒤 제이가 아버지를 포함한 지인 몇 명에게 가게에서의 이상한 일에 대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제이가 말하길 그날 술에 진탕 취해 가게에서 잠을 청하러 들어갔는데 주방 쪽에 새파란 불빛이 공중에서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었다고 한다. 이미 주변은 고요한 늦은 밤이었고 자신이 헛것을 본 건가라고 생각이 들어 눈을 비비고 정신을 차려 파란 구체 모양의 불빛을 뚫어져라 쳐다봤다고 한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고 무서움도 있었지만 술에 취해 그래서 그런지 공포감은 무뎠다고 한다. 그러다 갑자기 파란 불빛은 사람 형태로 변하면서 동화에나 나올 법한 파란 도깨비로 형태를 바꾸기 시작했다. 무서움보다도 신기함이 더 컸고 황당했던 제이는 도깨비에게 말을 붙였다고 한다.
너 도깨비가 왜 여기 있어?
도깨비는 무서운 얼굴로 제이를 노려보며
여긴 나의 놀이터야. 내가 내 놀이터에 함부로 들어온 거야.
라고 말을 했다고 한다. 하지만 제이가 생각하기에 도깨비는 의외로 친절했다고 느꼈다고 한다. 제이는 침착하게 정신을 가다듬고 여기 놀거리가 뭐가 있다고 놀이터라고 그래? 라고 말을 했고 도깨비 역시 하긴 놀거리가 한정돼 있다 보니 지루하긴 하다고 맞받아쳐 줬다고 한다. 그때 제이는 불현듯 생각이 들어 너로 인해서 여기서 장사하는 사람마다 망해 나간 거냐고 직접적으로 물어봤고 도깨비는 그렇다고 대답을 했다고 한다. 제이는 자신 역시도 그렇게 되는 거냐고 물었고 도깨비는 그건 기정사실이라고 답을 해준다. 제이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묘안을 발휘해 도깨비와 과감하게 협상을 하게 된다. 일단 제이는 도깨비를 테이블로 앉힌 뒤 막걸리를 꺼내와 술과 안주를 대접해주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제이는 내가 즐거워할 수 있고 재미있는 놀이들을 선보이고 자주 놀아주며 정기적으로 술과 안주들을 내가 질릴 정도로 대접해주겠다고 약속을 제시했다. 도깨비는 기분이 좋아진 듯 함박 웃음을 지으며 자신도 무료하던 참에 이렇게 나오는 녀석은 처음이라며 호탕하게 웃었고 그 제안을 수락하게 된다. 그러면서 그 뒤에 도깨비가 하는 말이 압권이었다고 한다.
너는 이제부터 큰 부자가 될 거야. 내가 장담하지.
라고 덕담을 건넸다고 한다. 그 후로 시간이 지나면서 마치 요술에라도 걸린 듯 보쌈집은 번창하며 제이는 차곡차곡 돈을 벌게 된다. 그럴수록 제이는 정기적으로 도깨비를 더욱더 챙겼고 도깨비 역시 그러한 제이의 대접과 놀이가 마냥 흥겹고 즐겁기만 할 뿐이었다고 한다. 그러다 제이는 궁금함에 도깨비에게 궁금증을 물어보게 된다. 제이의 호기심의 내용은 도깨비마다 종류가 다른 종류가 있고 있다면 왜 함께 어울리지 않냐는 질문이었다. 도깨비는 웃으며 당연히 도깨비들도 종류가 정해져 있다고 대답을 해줬다. 말 그대로 자신처럼 파란색 도깨비는 불빛 덩체가 파란 불빛으로 타오르고 있고 빨간 도깨비는 적색의 불빛이 타오르고 있다고 한다. 빨강과 파랑은 심술을 부리고 장난을 좋아하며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긴 하지만 자신들이 마음에 들어하면 생각을 바꾸고 도움도 곧잘 주기도 한다고 말을 한다. 그리고 도깨비 형태로 나타나면 각 색깔에 맞게 구현이 된다고 하며 자신과 빨강은 형제나 다름없다고 말을 해준다. 하지만 같이 붙어서 어울리다 보면 곧잘 싸우게 되고 그러한 영향으로 인해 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둘이 붙어있지 않으려 한다고 말을 한다. 청도깨비나 홍도깨비는 그래도 사람들에게 도움도 주고 하지만 존재는 극소수이지만 흑도깨비만큼은 조심하라고 경고를 해줬다. 흑도깨비는 불꽃도 깊은 어둠 속에 빨려 들어가는 듯한 불꽃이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고 무조건 사람들에게 커다란 악행을 일삼기 때문에 매우 사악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해줬다고 한다. 제이는 그때 너무나도 신기한 나머지 경외심마저 들 정도였다고 한다. 그렇게 제이의 가게는 승승장구하며 엄청난 성장을 이루게 되었고 이내 90년도 중반이 될 무렵 서서히 유명세를 타며 프랜차이즈로 사업이 확장되기에 이르른다. 그렇게 거물이 되어가던 제이는 이제는 그전 지역 요식업협회 지인들은 안중에도 없었고 큰돈을 긁어 모으던 제이는 사람이 점점 탐욕덩어리로 변하게 되고 만다. 아버지는 그때 당시 제이의 모습은 엄청난 자신감과 패기로 똘똘 뭉쳐 있었고 차마 범접조차 하기 힘든 아우라를 내뿜었다고 이야기한다. 그 후로는 아버지와 지인들하고 제이와는 접점이 없어지게 된다. 하지만 어느 날 소문으로는 제이가 사업이 너무나도 바빠 도깨비를 등한시하게 됐고 화가 나기 시작한 도깨비를 피해 급하게 먼저 선수를 치며 다른 곳으로 도망을 간 거 아니냐 입을 모아 말을 했다. 그 후로 제이가 있던 가게 역시 도깨비가 떠났는지 이상한 일은 없었고 현재는 평범한 가게로 바뀌었다고 한다. IMF 때 제이의 기업은 잠깐 휘청였지만 그 뒤로 잘 수습해 지금도 번창 중인 N찌개 프랜차이즈. 정말로 제이는 도깨비가 도움을 줘서 그렇게까지 성공한 것일까? 그리고 어느 순간 황급히 왜 가게를 옮긴 것일까? 나로서는 알 수 없는 미스테리이다. 이야기가 신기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